네, 1, 2차 지필평가 성적 처리 절차 안내입니다. 빠르게 설명드리고요. 요거는 제가 NEIS에서 실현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과 코드 다 등록을 하셨을 거고 2차 지필평가 정확히 다 이제 준비를 하셨을 거예요. 1차 지필평가는 이미 다 끝나셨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빨리빨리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성취평가 기준 관리, 요거는 지금 현재는 이제 옵션이거든요. 요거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을 것이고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학교에서 넣는다 만다를 결정해서 그거에 따라가신 학교들도 계실 겁니다. 네, 이렇게 성취 기준과 평가 기준 요거를요, 예, 전문교과 2나 이런 것들에서는 별도로 이렇게 넣으실 수 있도록 기능을 지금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영역명과 성취 기준을 선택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바뀌어 있습니다. 자, 문항정보표인데요. 문항정보표 안내는 좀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드릴게요. 문항정보표 입력을 하실 때 선택형과 서답형으로 저희가 객관식, 그다음에 논술형 이렇게 집어넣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뭐 1차 지필평가, 그다음에 학년반 과목 선택하시고 조회하셔서 선택형에 뭐 쭉 내용을 집어넣으십니다. 여기 내용 영역 성취 기준, 난이도, 배점, 정답, 복수 구분 이렇게 쭉 넣으시는데요. 여기에서 저장 버튼이 있고요. 마감 버튼이 있습니다. 이 저장 버튼은 중간중간에 선생님들이 뭐 예를 들어서 10번까지 넣으셨는데 뭐 수업 종에 쳐서 빨리 자리를 일어나셔야 될 때 저장을 누르시면 요거는 지금까지 넣었던 내용을 중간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 개선이 된 거죠. 옛날에는 저장하는데 뭐 문항수가 뭐 100점, 뭐 문항수가 아니죠. 배점이 100점 만점으로 돼 있는데 100점이 아니라고 해서 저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중간 저장하는 기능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네, 선생님들께서 모든 내용 영역과 성취 기준, 난이도, 배점 정답을 다 입력하시고 나서는 마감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예, 마감 처리하시고 하시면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학교에 따라 이 NEIS 문항정보표를 이제 바로 활용을 안 하시고 별도로 이제 뭐 한글이나 엑셀 등의 파일을 이용해서 그 과목별 난이도, 배점 뭐 이런 것들을 입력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간혹가다 실수를 하셔서, 물론 뭐 NEIS라고 실수 안 하시는 건 아니겠지만요. 간혹 실수를 하거나 또는 엑셀 같은 경우 수식 같은 것들이 잘못 들어가서 100점이 아닌데 실제로 뭐 95점으로 되어 있는데 뭐 잘못 계산이 돼서 100점으로 들어가고 나 100점으로 출제했다 이렇게 이제 마음 놓고 계시다가 실제로 나중에 문항정보표에 넣고 보니까 한 문제가 모자라서 95점이 만점이 되어버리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실제로 이제 그런 일이 발생했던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이런 문항정보표를 이용해서 입력을 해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예, 지필평가 고사관리입니다. 지필평가 고사관리는 학기별로 1차 지필과 2차 지필 평가명을 등록하고 기간을 등록하고 거기에 이제 들어갈 과목들에 따라 거기 들어가는 이제 뭐 과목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기초적인 과정인데요. 여기에서 정렬 순서를 부여하면 이하 메뉴에서 고사명이 정렬 순서에 따라 조회됩니다 라고 안내가 되어 있죠. 처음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거 잠깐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보시면 네, 지필평가 고사관리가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요, 지금 지필평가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예, 문항정보표에 여기 1차, 2차 이런 순서로 나오게 되어 있죠. 요거를 지금 2차 지필평가에서는 요거 계속 클릭해 갖고 바꾸셔야 되는 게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지필평가 고사관리 메뉴에 들어가셔서 정렬 순서를 이제 1차 때는 여기가 1이었지만 여기를 2로 바꾸시고 2차를 1로 바꾸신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요. 지필평가 문항정보표에서 이렇게 2차 지필평가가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을 좀 줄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후의 모든 메뉴에서 고사는 2차 지필평가로 디폴트 값이 설정되어 있게 됩니다. 네, 요거 말씀드린 거고요. 네, 지필평가 과목 관리. 자, 지필평가 과목 관리에서는 학기별로 지필평가 실시하는 과목을 등록하고 학기말 반영 비율을 등록하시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과목이 등록되어 있지 않으면 예, 나중에 이제 시험을 보실 수가 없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주의하실 게 과목이 등록되어 있는데 권한을 선생님이 못 받으셔가지고 교과 담당 교사가 나 과목이 안 보여요 라고 하시는 경우들이 간혹 생기기도 해요. 특히 1차 지필평가 때 간혹 그런 일이 생기기도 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권한 부여에서 약간 오류가 있던 것이기 때문에 학교에 권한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권한 부여를 다시 한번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차 지필평가만 실시하는 과목은 1차 지필평가에는 등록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차 지필평가, 2차 지필평가 단위로 교과 담당 교사가 모든 강의실을 다 마감하게 되면 여기에서는 응시생수, 과목 총점, 과목 평균 등이 다 등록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통계 자료가 학기말 성적 산출 시 결시생 인정점 산출에 사용되는 점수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선생님들 지금 이미 1차 지필평가를 다 끝내셨잖아요. 그래서 다 마감을 해 놓으셨을 텐데요. 여기 보시면 지필평가 과목 관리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서 1차 지필평가 오늘 시연 보여드리는 거는 일반계 2차를 기준으로 이제 시연을 해드릴 건데요. 자, 여기 조회를 해보실게요. 1차는 다 마감해놨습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과목 만점, 응시생 수, 총점, 평균, 표준 편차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죠. 이게 지금 2차는 아직 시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없죠. 이렇게. 예, 수학은 제가 일반적으로 일단 마감을 시켜놨기 때문에 여기 드러나는 거고요. 영어는 아직 마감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아마 지금 요거는 선생님들 들어가 보시면 여기 다 비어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과목 등록하는 거 다 알고 계실 거고요. 마감 후에는 이렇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수행평가 영역관리입니다. 수행평가 영역관리는 뭐 여기 다 아시겠지만 지필과 수행을 합쳐서 전체 반영 비율은 100%가 되게 만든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성취 기준을 최대 6개까지 선택해서 등록할 수 있다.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드린 건데요. 수행평가 영역관리에서 별도로 수행평가만을 넣으실 수도 있다. 자, 그런데 이거저것 뭐 지필평가 과목관리와 수행평가 영역관리를 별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 것이 좀 번거롭다라고 하시면 그 아래에 있는 반영 비율 만점 관리라는 걸 이용하셔서 한 번에 다 넣으실 수도 있죠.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여기 반영 비율 만점 관리에서 등록을 누르시고 평가를 지필이냐 수행이냐 선택하시고 영역명 입력하시고 학기말 반영 여부와 반영 비율 만점을 저장하시면 자동으로 지필과 수행이 모두 한 번에 입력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성적 파일 올리기가 있는데요. 성적 파일 CSV 파일로 업로드를 하고요. 카드 학과 코드나 과목 코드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았을 경우에는 고사 영역란에 없음으로 줘야 되고 파일의 학과 코드나 과목 코드가 등록한 값과 불일치하면 파일 이관이 실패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미 학기 초에 다 맞춰 놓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마 1차 지필평가 때 문제없이 다 진행이 되셨다고 하면 아무 문제 없는 겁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일 이관 실패라고 뜨는 경우에는 요거 한번 꼭 먼저 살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지필평가는 학생 점수 파일을 제외한 정답 배점 학생 답안 파일만 올릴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수행평가는 정답 배점 학생 답안 학생 점수 파일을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점수는 파일로 업로드 되지 않는다. 이거 유념하시면 되고요. 무학년제일 경우에는 성적 처리 기준 학년의 업로드 시 학년별로 따로따로 파일을 만든다. 이게 좀 유념하셔야 돼요. 2, 3학년이 같이 이제 수업을 듣는 무학년제를 운영하신다라고 하면 이제 기준 학년을 뭐 3학년으로 잡나 2학년으로 잡나 이거는 학교에서 보통 이제 높은 학년 기준으로 잡기는 하지만 어쨌든 뭐 2학년으로 할 수도 있고 3학년으로 할 수도 있고 요거는 학교에서 정하기 나름이세요. 자, 그런데 이제 뭐 예를 들어 우리 학교의 기준 학년은 2학년으로 하겠습니다라고 해가지고 2학년이 우리 기준 학년이 되었을 때는 2학년에다가 업로드를 하시면 되는데 얘네들이 무학년제라고 해가지고 2, 3학년을 통째로 다 하나의 파일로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2학년 뭐 예를 들어 한국 뭐 2학년 세계사라고 할게요. 2학년 세계사 무학년제 파일을 업로드 하시고 3학년 세계사 무학년제 파일을 별도로 만드셔가지고 두 개를 각각 업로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준 학년에 2학년에다가 업로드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시험 전에 학적 변동 학생의 수강학생 편성 여부와 교육과정 편제를 잘 확인한 후 업로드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간혹가다 이제 시험 기간 전에 들어와서 전입 온 학생 또는 편입 온 학생 또는 재입한 학생들이 있는데 이 학생들이 간혹가다 이걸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수강학생 편성이 안 돼 있다거나 또는 교육과정 편제, 성적 처리 유형이 제대로 안 잡혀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시험을 봐가지고 답안지는 저희가 예를 들어서 뭐 총 뭐 200명을 리딩을 했는데 얘가 편성이 안 돼 있어가지고 실제 편성되어 있는 인원 199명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오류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전입한 학생들 수강 편성 잘 되어 있는지 학적 담당자 선생님이나 또는 실무사님한테 한번 꼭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참가자가
자, 위탁 학생이 위탁 기관에서 시험 보는 경우에는 당연히 우리 학교의 성적 산출 학생 관리에서 포함 안 함으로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성적 파일 관리는 보통 많이 사용 안 하세요. 보통 이제 파일 이관을 실패했을 경우나 이럴 때 쓰는데 이게 뭐 거의 사용되지 않는 기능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항정보표 등록을 하시죠. 선생님들께서 문항정보표는 쭉 다 등록을 하시는데 서답형 100점 만점으로 치르는 경우에는 과목 점수란에만 등록을 합니다. 과목 점수란에만 등록하시면 되고요. 성취 기준은 최대 500바이트입니다. 한글 기준으로 대략 한 166자가 되는데 한 6개 정도까지 선택해서 집어넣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잘리지 않게끔 맨 마지막 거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문항 출제 오류로 재시험을 치르지 않고 모든 학생에 대해서 일괄 점수를 부여할 경우에는 문항정보표에 기타 2를 입력 후 채점을 하면 성적관리에서 일괄 등록되는 기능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표기 학생도 일괄 점수를 부여하는 경우에는 기타 2에다가 다 그냥 점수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답안 1, 2, 3, 4, 5 해놓고 5와 처리해버리시면 모두 정답이죠. 모두 정답으로 처리를 해버리시는 경우에는 무표기 학생의 점수는 부여가 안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답안을 1, 2, 3, 4, 5라고 다 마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수 답안 여부에 복수 여부에다가 5와로 처리하시면요, 다 모두 정답 처리가 되는 거예요. 이럴 때에는 무표기 학생의 점수는 부여가 안 된다. 여기하고 조금 다르죠. 네, 저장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간 저장, 마감은 최종 저장입니다. 네, 이렇게 되시고요. 요거 가끔 가다가 이게 채점이 안 된다. 나 이거 다 점수 넣고 배점도 넣고 뭐 정답 넣었는데 채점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선생님들 계실 거예요. 마감을 누르지 않아서 채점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마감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정답 배점 출력은 마감 안 해도 되지만 그냥 출력 버튼은 마감이 되어야만 활성화된다라는 점, 예, 요거 주의하시면 되고요. 예, 저장, 정답 배점 출력하시는 기능은 마감 안 해도 되지만 마감을 눌러야만 출력이라는 것이 들어가고 정답 배점과 달리 시험을 시행하는 날짜, 그 다음에 교시도 같이 입력해서 뽑을 수 있는 게 출력 기능입니다. 예, 그거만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항정보표 사용자 관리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뭐 거의 사용되지 않고는 있습니다만 문항정보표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는 사용자 변경을 하는 곳입니다. 예, 요거는 접근 사용자 변경 요청 시 기존 사용자 확인 후에 변경한다. 예를 들어 두 분이 들어가시는데 한 분이 예를 들어 정답 배점 다 입력을 하셨어요. 여기 나 선생님이 뭐 기존의 점수를 다 넣으셨는데 점수하고 배점 다 하셨는데 근데 예를 들어 나 선생님이 예를 들어 시험 당일날 또는 뭐 시험 기간 전에 뭐 교통사고로 입원을 이제 한동안 하시게 됐어요. 그럴 경우에는 다른 분이 이 문항정보표를 수정하거나 또는 마감할 수 있게끔 권한을 부여하는 기능이다 보시면 되고요. 학생답 관리입니다. 학생답안이 정상적으로 마킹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메뉴고요. 네, 선택형 문항은 입력 및 수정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서 절대적으로 우리가 조작할 수가 없고요. 서답형 점수를 OMR 카드에다가 마킹해가지고 보내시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성적 관리에서 넣으시는 경우 두 가지 보통 구분을 하는데요. OMR 카드에다가 뭐 예를 들어 뭐 25점 이렇게 마킹해서 표기해서 보내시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점수를 산출할 수가 있고, 또는 수동으로 성적관리 서답형에서 점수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요거는 잠시 후에 제가 NEIS 화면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건데요. 자, 학생답 관리에서 보시고 채점으로 넘어갑니다. 채점에서 자, 여기에서 선생님들께서 학생 답안 선택형이 있는데 학생 답안은 선택형이다. 플러스 해서 여기에 들어가는 게 있죠. 여기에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죄송합니다. 학생 답안 서답형이고 성적관리 서답형이 있고 직전 성적관리 서답형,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이전에는 학생 답안 서답형이 그냥 디폴트 값이었는데요. 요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선택하게끔 바뀐 게 디폴트예요. 자, 무슨 차이가 있냐면 학생 답안 서답형은 학생 답안지에다가 선생님들께서 서답형, 논술형 점수를 마킹해가지고 보내신 거 채점까지 다 끝내버리는 거고요. 성적관리 서답형은 일단 답안지 마킹한 거를 다 보내시고 나서 추후에 답안지를 다시 되돌려 받으신 상태로 성적관리에서 그 논술형 점수를 직접 입력하시는 겁니다. 예, 교과 담당 선생님들이 지금 선생님들께 성적 처리 담당 선생님들께 이거 채점해 주세요, 돌려주세요 이렇게 주시고 나서 다시 이제 리딩 끝나고 나서 받은 답안지, 학생 답안지를 직접 채점하고 NEIS에서 여기 보시면 성적관리가 있죠. 이 성적관리에다가 서답형 점수를 직접 입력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게 요 성적관리 서답형입니다. 자, 그런데 간혹 가다가 요거 뭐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요거는 뭐냐? 성적관리에다가 내가 이미 그 점수를 다 입력을 하셨어요. 입력하셨는데 간혹 실수로 여기에서 성적관리 서답형을 넣어야만 서답형 점수를 같이 합산을 안 하는데 그냥 잘 모르실 때 학생 답안 서답형을 눌러버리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학생 답안에는 서답형 점수, 논술형 점수가 표기가 안 되어 있으니까 전부 다 0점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뭐 기껏 다 계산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 다 입력을 해놨던 거를 다 날려버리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기능을 직전 성적관리 서답형이라고 이제 하나 추가시킨 건데요. 그래서 최근에 저장되어 있던 성적관리 서답형 점수로 복구시키는 기능입니다. 네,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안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에서 주의하실 거 검증하시고 채점하시면 됩니다. 검증, 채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학생들의 서답형 점수를 OMR 카드에 마킹해서 업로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점수를 직접 등록한다. 아까 그 얘기 말씀드렸고요. 문항 출제 오류로 재시험을 했는데 처음에 원래 시험은 응시했어요. 근데 얘가 재시험 볼 때는 못 왔을 경우에는 학업성적관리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정한 인정점을 성적지필평가 성적관리에 기타 2에 입력한다라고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원래 시험에는 응시를 했는데 그 다음에 무슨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뭐 얘가 재시험을 봐야 되는 날 못 왔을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럴 때는 그게 어떤 사유로 빠진 것인지에 대해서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서 심의하시고 거기서 인정점을 정하셔서 기타 2에다가 네, 별도 입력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타 2에다가 네, 기타 2의 점수를 입력하셔야 되고요. 결식카드를 보통 사용하고 계실 건데요. 결식카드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결시 명칭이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자, 수준별 이동 수업 과목은 수준별 수업 강의실도 마감 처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성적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성적 관리에서 네, 서답형 점수 다 넣으실 수 있고요. 여기 고사별 학적 변동이나 또는 결시 명칭을 입력하시고 저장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점수는 어디 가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느냐? 아까 말씀드렸듯 네, 성적 조회, 개인별 성적 일람표 조회. 물론 성적 일람표 조회를 누르면 전체 학생 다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런데 개인별로 학생들에게 열람을 시키시려면 개인별 성적 일람표 조회 메뉴를 활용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필평가 성적 관리입니다. 모든 과목의 과목별 그 마감이 이루어지면요, 동시에 문항 분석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문항별로 정답은 몇 퍼센트냐 이런 것들 다 수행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맨 위에 지필 수행 선행 작업에 지필평가 과목 관리에 통계 자료로 등록이 됩니다. 이게 학기말 성적 산출 시 결시생 인정점 산출할 때 사용되는 자료가 되고요. 이 마감 이후에 문항 분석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즉 지필평가 과목 관리에 이런 것들이 뜨지 않는다라는 것은 마감을 취소하는 과정에서 학생 답안이 다시 업로드되거나 또는 문항정보표에 수정이 이루어진 경우로서 요거는 반드시 다시 채점을 하시고 마감 처리해 주셔야 됩니다. 예, 답안이 다시 업로드되거나 문항정보표 수정을 하셨다라고 하면 반드시 다시 한번 채점해 주시고요. 지필평가 마감 관리가 있습니다. 지필평가 마감 관리는 교과 담당 교사가 반별로 마감을 시키시는 게 맞아요. 예, 이거를 성적 처리 담당 선생님이 하시면 안 됩니다. 이 교과 담당 교사가 그 해당 교과목의 책임자입니다. 그래서 이거 왜 이렇게 마감을 안 해주시지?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선생님께서 임의로 마감 처리하셨다가는 추후에 만약에 무슨 책임 소재를 따진다라고 하면 이거 누가 마감시켰냐라고 했을 때 성적 처리 담당자가 마감했는데요 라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교과 담당 교사가 다 전부 최종적인 마감 그 전에 학생 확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끝났다라고 했을 때 반별 마감 누르도록 안내를 계속 해주셔야 되고요. 제가 대신 마감해 드릴게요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예, 그거 좀 주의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다 끝났다라고 하면 성적 처리 담당 교사가 마감 정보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이따가 실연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채점 이후에 다시 정답 수정된 경우에는 재채점을 하지 않으면 마감되지 않는다. 요거 유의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다 끝나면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지필평가 마감 들어가시는 겁니다. 다 끝났어요. 반별로 다 마감 처리하시고 마감 관리에서는 예, 어떤 과목이 마감이 안 됐는지 지금 선생님들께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성적 관리는 교과 담당 교사가 마감 처리하시고요. 마감 관리는 어떤 과목이 어떤 과목이 마감을 안 했나 보신 다음에 독려해 주시고, 또 전체 반별 마감이 다 끝났을 경우에는 선생님들께서 여기 체크하셔가지고 마감 정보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누르지 않고 여기 개별적으로 눌러가지고 마감 정보 저장을 눌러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 끝났다라고 하면은 승인 요청을 올리시는 게 되겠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류가 발생한 학생 답을 수정해야 될 때 오류 발생한 OMR 카드를 수정한다. 해당 학생의 OMR 카드를 재리딩한다. 성적 파일을 다시 만들고 업로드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해당 반만 다시 재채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항 오류 시 추가 처리 방법입니다. 일부 문항이 잘못돼가지고 추가 시험을 실시할 때 처리 방법은 오류 문항을 대신하여 추가 시험을 실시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 시험이 25번까지 있었는데 뭐 20번 문제가 오류가 났어요. 그러면 25번에 이어서 26번 문제로 해가지고요, 추가 시험을 실시합니다. 그러면 교과 담당 선생님께서는 학생들이 제출한 기존의 OMR 카드가 있죠. OMR 카드에 맨 마지막 문항 다음에다가 이 추가 시험에 학생 답을 옮겨서 마킹을 하시는 겁니다. 일종의 어떤 그 벌칙이죠, 벌칙. 벌칙 수행이 되는 거고요. 요거 하고 나서 자, 주의하실 거, 성적 지필평가 문항 정보표에서 오류 발생 문항의 배점을 0으로 해놓으시고 마지막 문항 뒤에다가는 추가 시험 문항의 정답과 배점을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종종 이제 오류가 나는 게 뭐냐면 지필평가 만점에서는 100점으로 해놓으셨는데, 지필평가 만점을 100점으로 해놓으셨는데 여기에서 뭐 예를 들어 96점이 됐다라고 하면요, 이게 안 맞는다고 나와요. 네, 안 맞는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0으로 하시기 전에 일단은 그 만점을 96점이나 뭐 이렇게 뭐 고쳐주셔야 되는, 아, 죄송합니다. 그거는 재시험 안 보고 그냥 96점 만점이고요. 요거는 예, 해당 문항은 0점으로, 그 다음에 추가 시험 문항에 정답 배점 입력해서 100점 맞추는 거니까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해당 교과의 전체 OMR 카드를 재리딩 하시고요. 다시 파일 업로드 해가지고 채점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항 오류 시에 표기를 했거나 안 했거나 이건 모두 답으로 인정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왔을 경우에는 오류 발생 문항의 배점을 0으로 하시고 기타 2에다가 해당 배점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표기를 한 거는 다 정답으로 인정을 하고 답이 없다고 생각해서 무표기한 거는 정답으로 인정 안 하겠다라고 하시면 오류 발생 문항의 답안을 1, 2, 3, 4, 5 다 체크하시고 OR로 만들어 놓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부정행위자의 점수 처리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요 순서, 그러니까 무조건 0점 처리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그 학업성적관리위원회 협의록 이제 하셔야 되고요. 성적 수정 기록부 요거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성적 수정한 이력이 남잖아요. NEIS에 이 디지털 발자국이 계속 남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선생님들께서 좀 잘 관리해 주시면 좋겠고요. 성적 지필평가 성적관리에서 잠금 해제를 클릭해서 선택형 점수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해당 학생의 점수를 학업성적관리위원회 결정에 따른 점수로 입력해놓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필평가 성적관리에서 예, 요거 잘 모르세요. 이거 잘 모르시는데 아이고 어디 갔냐, 영어. 여기 보시면 여기 잠금 해제라는 게 있잖아요. 잠금 해제. 그러면은 잠금 해제 누르면 여기 선택형 입력할 수 있는 창이 활성화되죠. 이 선택형을 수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기숙 학생이 얘가 뭐 부정행위를 했다라고 하면 부정행위로 인해서 점수 정해진 거를 여기다 넣을 수 있어요. 얘가 부정행위 이전에 뭐 예를 들어 50점이었다가 부정행위가 적발된 것으로 인해서 얘를 뭐 5점만 준다라고 예, 결정이 났다면 5 이렇게 넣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비고란 있죠. 비고란에는 부정행위로 인해서 몇 점 처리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해당 과목을 재채점할 경우에는 부정행위자의 점수를 다시 입력하여야 함. 네, 요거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재채점하고 나면 다시 이 학생의 원점수 55점 뭐 이렇게 돌아가겠죠. 원래 점수대로. 그래서 그거를 유념하셔서 점수를 다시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성적 수정한 경우에는 성적 수정 이력이 반드시 조회가 됩니다. 요거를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학교 정보라는 메뉴에 들어가셨을 때 학교 정보에, 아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이게 아니고, 아 이게 지금 테스트 서버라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학교 정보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여기 보면 이제 성적 수정 이력 조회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그 메뉴에 들어가면은 성적 수정 이력이 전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고 이거 누가 어떻게 성적이 변경이 됐네 라는 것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이렇게 성적 수정 기록부를 별도로 만드셔가지고요. 여기에서 입력을 해주시고 기록을 해주시고 결재 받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 꼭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수행평가 마찬가지, 요거는 영어 듣기평가의 성적 처리인데 네, 요거는 뭐 지필평가처럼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참고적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행평가 마찬가지 예, 학년별, 그다음에 반별, 그다음에 수행평가의 영역별로 개별 저장할 수도 있고요. 또는 전체 영역으로 조회해가지고 한꺼번에 입력하실 수도 있고, 또 일괄 파일 업로드 통해서 요거를 엑셀 파일로 만든 다음에 일괄로 올려버릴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선생님들께서 뭐 지금 거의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수행평가는 가급적 지필평가 시행 1일 전까지는 다 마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그거 좀 부탁드리고요. 자, 위탁 학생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만 좀 추가해서 안내 드릴게요. 요건 말씀드리고 가야 되겠네요. 실무 과목과 능력 단위로 성적 자료가 송부된 경우에는 실무 과목의 성적과 능력 단위 성적을 학적 위탁 학생 관리에서 집어넣습니다. 자, 그런데 위탁기관에서 능력 단위만 송부되는 경우 있죠. 능력 단위만 보내버리는 경우에는 국가직무능력표준 이수상황 관리, 학생 생활에 있어요. 학생 생활에 있는 이 국가직무능력표준 이수상황 관리에서 능력 단위별로 등록을 합니다. 자, 요거예요. 자, 능력 단위를 추가하고 여기 나와 있죠. 실무 과목 및 능력 단위 성적이 왔을 때에는 위탁 현장 실습 학생 관리에서 위탁 학생 성적 등록을 하시고 여기에서 능력 단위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실무 과목 성적 없이 그냥 능력 단위만 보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요 코드만 보내는 경우가 있죠. 자, 요걸 몇 시간 이수했다라고 할 때에는 학생 생활에서 국가직무능력표준 이수상황 관리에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능력 단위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게 좀 차이예요. 예, 요게 어떤 경우에는 뭐 똑같은 위탁기관이라도 어디는 실무 과목 능력 단위 같이 보내고 어느 과목은 능력 단위만 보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유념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고요.